당신의 애인, 어디까지 믿으세요? 보통 우리는 어떤 사람을 믿음직하다고 생각하나요? 공부도 잘하고 전문직에 종사하고 평소 행동이 지적인 사람들을 보면 아, 그래도 저 사람은 참 바른 생활을 하겠구나 라고 생각하기 쉽죠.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행동도 올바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당연히 멍청합니다. <laughs> 하지만 오늘 여러분의 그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흥미롭고도 무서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안 보시면 후회할걸요? 전 세계 진화심리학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책, 바로 지능의 사생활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가나자와 사토시 교수는 아주 도발적인 팩트를 던집니다. 머리가 좋을수록, 지위가 높을수록 배우자를 배신하고 바람을 피울 확률이 높다는 거죠. 아니, 배울 만큼 배운 사람들이 라고 의문이 드시겠지만 여기에는 아주 치밀한 인간의 본능이 숨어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왜 사랑 앞에선 정직하지 못한 선택을 하는지 그 숨겨진 이유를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이 미스테리를 풀려면 아, 아 빨리 집중하세요. 먼저 우리 뇌의 구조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이 책에서 가장 강조하는 핵심 이론은 사바나 원칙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은 이천이십육 년 최첨단 인공지능 시대를 살고 있지만 우리 머릿속 뇌는 여전히 아프리카 초원, 즉 사바나에서 멧돼지를 잡던 시절에 멈춰 있다는 겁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요즘 시대에 너무 빨리 변하죠. 엠지세대가 벌써 꼰대의 세대가 되고 있어요. 또 몇 년 사이에 로봇이 나오고 인공지능이 세상을 바꾸는 시대가 됐잖아요. 하지만 우리 몸은 그 속도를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삼십 년도 안 돼서 이렇게 사회가 급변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유전자는 부모님께 받았고 부모님은 또 할아버지께 받았죠. 이렇게 유전자가 한 세대 한 세대 전달되면서 조금씩 변하려면 적어도 수만 년의 시간이 필요해요. 그런데 우리가 로봇을 만들고 스마트폰을 쓰는 최첨단 시대를 산 건 고작 한두 세대밖에 안 됐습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 우리 유전자가 현대 사회용으로 바뀔 틈이 있었을까요? 당연히 없었죠. 결국 우리는 최첨단 이천이십육 년을 살고 있지만 우리 몸속에 흐르는 유전자는 여전히 멧돼지 잡던 조상님이 물려준 석기시대 버전 그대로인 겁니다. 아직 현대판 유전자를 만들어서 후손에게 전달할 시간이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겉모습은 세련된 현대인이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조상님이 물려준 수만 년 된 옛날 본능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본능이 인간을 지배한다고 하잖아요. 세상은 변했는데 우리 유전자는 아직 옛날 방식에 갇혀있는 것. 이게 바로 사바나 원칙의 진짜 모습입니다. 인류 역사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그 긴 시간 동안 우리 조상들에게 가장 중요한 임무는 딱 하나였습니다. 바로 유전자 남기기. 그 시절 남자의 최고의 전략, 최대한 많은 여자를 만나서 내 자식을 많이 낳는 것, 즉 일부 다처제가 생존의 정답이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여자의 전략은요, 수많은 남자 중 나와 내 아이를 끝까지 책임져줄 가장 힘세고 똑똑한 사냥꾼을 고르는 것이 생존의 정답이었죠. 우리는 흔히 교육을 받으면 이런 본능이 사라질 거라 생각하지만 천만에요. 우리 뇌의 가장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이 구석기 시대 원시인이 앉아서 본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능이란 무엇일까요? 이 책이 정의하는 지능은 아주 독특합니다. 지능은 인류 역사에 없던 새로운 규칙을 얼마나 잘 받아들이느냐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만 사랑해야 한다는 일부일처제는 인류 역사 전체로 보면 아주 최근에 생긴 규칙이에요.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이 규칙을 아주 빠르게 배웁니다. 그래서 설문조사를 하면 고지능자일수록 나는 배우자에게만 충실해야 한다고 믿는다 라고 대답하죠. 그런데 여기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머리로는 현대의 규칙을 지지하는데 몸은 여전히 구석기 시대의 명령을 듣고 있는 거예요. 지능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머리와 몸의 불일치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커지고 결국 자기 합리화를 통해 본능을 실행할 구실을 더 잘 찾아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천구백팔십구 년 이 심리학자들이 진행한 그 유명한 캠퍼스 실험을 다시 봐야 합니다. 매력적인 사람이 모르는 이성에게 다가가 나랑 하룻밤 잘래요? 라고 물었을 때 남자는 칠십오 퍼센트가 찬성했지만 여자는 빵 프로였다는 그 결과 말이죠. 이 실험은 아주 차가운 팩트를 보여줍니다. 연애와 번식의 세계에서 최종 합격자를 결정하는 심사위원은 결국 여성이라는 겁니다. 남자가 아무리 바람을 피우고 싶어 미쳐도 여자가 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똑똑하고 성공한 남자는 여성들에게 가장 매력적인 합격 후보입니다. 돈도 잘 벌고 매너도 좋고 유전자도 훌륭해 보이니까요. 평범한 남자들은 바람을 피우고 싶어도 기회조차 없지만 똑똑한 남자들에게는 사방에서 합격 버튼이 눌립니다. 참으려고 해도 옆에서 계속 유혹의 문을 열어주니 결국 사고가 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지는 겁니다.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선을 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오만입니다. 이들은 자기 머리를 너무 믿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들키면 내 인생 끝이야 라고 무서워할 때 똑똑한 사람들은 머리를 굴려 완벽한 범죄를 설계합니다. 나는 똑똑하니까 아내의 동선을 완벽하게 파악했어. 나는 거짓말 탐지기도 속일 수 있을 만큼 침착해. 지능을 소중한 사람과의 신뢰를 지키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자기의 본능을 숨기고 남을 속이는 무서운 무기로 써버리는 거죠. 이게 뭐 다 완전 일반적이라는 건 아닙니다. 책의 주장입니다. 머리가 좋으니 자기가 만든 거짓말 시나리오에 스스로 취해서 나는 절대 안 들킬 거야 라고 믿으며 대담하게 행동합니다. 여성의 경우도 흥미롭습니다. 똑똑한 여성은 과거의 관습인 여자는 조신하게 참아야 한다는 말을 비합리적인 규칙으로 여깁니다. 그녀들은 경제적으로 독립할 능력이 있고 사회적 평판보다 자신의 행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 만큼 똑똑합니다. 그래서 그녀들에게 정절은 강요받는 의무가 아니라 내가 직접 결정하는 선택이 됩니다. 내가 왜 규칙 규칙에 갇혀 살아야 돼? 나도 내 마음에 드는 매력적인 남자를 내가 직접 고르겠어. 라며 스스로 성선택권을 아주 강력하게 행사하죠. 지능이 높을수록 남자의 눈치를 덜 보고 자기 욕망에 솔직해지기 때문에 더 주도적이고 자유로운 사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소개한 지능의 사생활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꽤나 서늘합니다. 지능이 높다는 건 단순히 머리가 좋다는 뜻이 아니라 자기의 본능을 아주 그럴싸하게 포장하고 숨길 수 있는 무기를 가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짜 높은 지능은 어디에 쓰여야 될까요? 내 안의 원시인이 저 사람을 만나 본능을 따라 라고 속삭일 때, 아니, 나는 내 머리를 그런 데 쓰지 않아. 나는 소중한 사람과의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진짜 인간이야 라고 스스로를 통제할 줄 아는 능력. 그것이야말로 인류가 진화하며 얻은 진짜 지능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그 명석한 두뇌는 지금 무엇을 지키는 데 쓰고 있나요? 소중한 사람의 믿음인가요? 아니면 한순간의 짜릿한 오만인가요? 당신의 사생활이 바로 당신의 진짜 아이큐를 말해줍니다. 뇌창고였습니다.